여러분들의 손글씨가 취미가 되고 예술이 되고 그것이 수익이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안녕하세요. 나빛 캘리그라피 작가 정혜선입니다. 아름다운 손글씨 예술을 캘리그라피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이 캘리그라피가 참 여러모로 쓰임이 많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스승의 날이나 추석, 생일 등의 특별한 문구를 적어서 선물을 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좋은 명언들을 자주 보고 쓰면서 그 글귀들을 내 마음에 새겨둘 수도 있습니다. 좋은 글귀들을 자주 접할수록 내 마음과 태도, 행동이 달라지게 되죠. 그리고 이렇게 쓴 내 손글씨로 돈이 들어오는 8가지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인클에서 강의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악필인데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? 캘리그라피라는 것은요, 어떤 정형화된 예쁜 폰트 같은 글씨가 아니에요. 캘리그라피는 그야말로 개성 있는 나만의 서체, 아름다운 손글씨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내 손글씨에서 좀 예쁘지 않은 부분은 줄이고 오히려 독특하고 개성이 있는 부분을 잘 살린다면 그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 나만의 개성 있는 서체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. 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예술적 감각이 전혀 없는데 제가 이걸로 수익화까지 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해드릴게요. 저는 현재 캘리그라피 전문 교육기관인 나빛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교육과 함께 로고 디자인, 이런 아트 상품 판매, 그리고 유튜브, 개인 작품 활동, 책 출간 등등 8가지 이상의 수익화 구조를 만들어 두었는데요. 저는 사실 이런 예술과 전혀 관련이 없었던 중환자실 간호사였습니다. 간호사로 활동을 하면서 좀 뭔가 내 평생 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었어요. 그래서 퇴사를 하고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보던 중에 캘리그라피를 알게 되었고요. 이게 너무 재밌어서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의 단계에 이르게 되었는데요. 저희 나빛 아카데미 수강생님들도 대부분이 캘리그라피와 전혀 관련이 없는데도 캘리그라피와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런 나의 손글씨로 일상을 좀 더 가치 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노하우들을 인클에서 4가지 강의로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비용을 들이지 않고 내 손글씨로 돈이 들어오는 8가지 파이프라인 만들기. 두 번째는 오늘 배워 바로 써먹는 인사말 캘리그라피.
세 번째는 용기를 키우는 명언 캘리그라피. 네 번째는요, 풍요로움을 부르는 명언 캘리그라피입니다. 이 강의는 이런 분들께 추천해드려요. 내 손글씨로 수익화를 하고 싶은 분, 또 특별한 문구를 적어서 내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선물을 하고 싶은 분, 또 좋은 글귀들을 자주 접하면서 내 마음을 힐링하고 싶은 분들께요. 지금 손글씨를 잘 쓰지 못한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잉클에서 준비한 이 강의들을 열심히 듣고 연습하시다 보면은요, 아름다운 손글씨를 쓰게 되실 거예요. 캘리그라피라는 예술과 함께 이전의 삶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어떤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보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